박자 포월 댄스이시고요. 3개의 태그가 있습니다. 먼저 태그 1은 1월이 끝나고 나서 9시간 여서서이카운트 태그 2는 3월에서 16박자까지 하시고 나서 6시간 여서포카운트 태그 3는 4월이 끝나고 나서 3시간 여서포카운트 태그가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섹션 1부박 오른발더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터치, 니퍼, 링커버, 왼발 스텝 두개 더, 크로스 사이드, 대각선 힐 터치, 박수. 섹션2는 오른발 사이드 하시면서, 힙 롤, 터치, 힙 롤, 터치, 오른발 터백 스텝 두 번, 오른발 사이드, 양발, 힐 스위브, 오른쪽으로 스텝. 섹션 3는, 오른발, 백, 라, 리커버, 킥, 볼, 사이드, 터치, 홀드, 스텝, 투게더, 워 워크. 섹션 4는, 오른발, 포드 라, 리커버, 오른쪽으로 2분의 1, 턴, 샤플. 왼발, 사이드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3분의 1, 오른발, 스테일러, 스텝, 왼발, 크로스로 마무리. 박자로. 섹션 1 1, 2, and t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빠르게, 1. 1, 2, e two, three, and four, five, s and seven, eight. 이어서 태극 원. 오른발 백스텝 왼쪽으로 4분의 1. 왼발 포워드 왼쪽으로 4분의 1. 오른발 백스텝 왼쪽으로 4분의 1. 왼발 사이드 왼쪽으로 4분의 1. 오른발로 재즈 박스 크로스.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 박자로 1, 2, 3, 4, 5, 6, 7, 8. 태그 2. 오른발로 재스박스 크로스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 박자로 1, 2, 3, 4, 5, 6, 7, 8. 1, 왼발 포워드 왼쪽으로 4분의 1 오른발 백스텝 왼쪽으로 4분의 1 왼발 사이드 스텝 왼쪽으로 4분의 1 박자로 원투 쓰리 포 쓰리월에서 16박자까지 하시고 나서 리스타트 앤 테이브 있습니다. 쓰리월 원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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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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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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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